새로운 생명이 피어나는 계절 봄. 하지만 건조한 날씨로 인해 산불 피해가 많은 계절이기도 한데요. 작은 불씨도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는 이때, 우리는 푸른 산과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 어떤 대비를 해야 할까요? 수십 년, 수백 년 이뤄온 숲을 단숨에 앗아가 버리는 산불. 산림청에 따르면 최근 10년간 발생한 산불의 76%가 실화, 소각 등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. 건조한 대기와 강한 바람 때문에 일단 발생하면 끄기 쉽지 않은 봄철 산불. 자칫 큰 불로 번질 수 있어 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우리 모두 지켜야 할 산불 예방 행동수칙 큐! 산행 전 산림청 홈페이지를 통해 입산 가능한 등산로를 미리 확인하고 산불 위험이 높은 통제 지역은 가지 않기. 입산 시 성냥이나 라이터 등 인화성 물질은 소지할 수 없으며 취사 및 야영은 지정된 장소에서만. 산과 인접한 곳에서 논과 밭, 쓰레기를 태우는 소각 행위를 비롯해 담배를 피우거나 담배꽁초를 버리는 행위는 절대 금물입니다. 그리고 산불을 발견했을 땐 빠르게 신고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초기에 작은 산불은 외투나 흙을 덮어 진화할 수 있으며 불길이 번질 땐 바람의 방향을 고려해 불기운이 약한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. 한번 일어나면 걷잡을 수 없는 피해 때문에 더욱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되는 산불. 고의에 의한 산불은 최고 15년 이하의 징역을, 실수에 의한 산불은 최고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는데요. 소중한 자연을 지키기 위해선 더욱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사실 잘 기억하시고 산불 예방을 위한 행동수칙 반드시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은평인리포터 김아림이었습니다.